제 유튜브 채널 The K Moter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이 개발한 차세대 레이저 무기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첨단 방어 시스템은 유도 무기 체계를 재정의할 잠재력을 지닌 지향성 에너지 무기이며 외관, 내부 구조, 성능, 안전장치, 차별화 포인트, 가격 추정 그리고 결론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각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탄소 복합 소재와 경량 합금을 조합해 기동성과 내구성을 극대화했고, 무광 스텔스 코팅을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주포는 안정화된 회전식 터렛에 장착되어 360도 조준이 가능하고, 신속한 표적 획득을 위해 전후방으로 빠르게 회전합니다. 발사부 주위에는 고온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는 방열핀과 그래핀 복합 소재로 보강된 외피가 배치되어 연속 발사 시 발생하는 열을 제어합니다. 외관은 검은색 티타늄 패널과 은은한 청색 LED 상태 표시 등으로 마감되어 전투 환경에서 위압감을 주면서도 기능성을 잃지 않습니다. 차량, 함정, 고정식 방어탑 등 다양한 플랫폼의 모듈형으로 탑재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전장 배치의 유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내부 구조입니다. 기존 화기와 달리 탄약고나 탄창이 존재하지 않고 대신 고밀도 에너지 회로와 냉각 통로, AI 제어용 광학장치들이 내부를 채웁니다. 핵심은 고출력 고체 레이저 발생기와 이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리튬 세라믹 기반의 고밀도 전원 모듈입니다. 명중 해석과 실시간 위협 분석을 담당하는 콘솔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홀로그램 형태의 조준 인터페이스와 다층의 센서 피드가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반자율 운용을 기본으로 하며 드론이나 박격포탄, 소형 무인항공기 같은 속도 높은 위협을 자동으로 식별 추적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AI는 전투 데이터를 통해 지속 학습하며 에너지 효율과 명중률을 미세 조정합니다. 내부에는 비상전력 우회 프로토콜이 탑재되어 일부 회로가 손상되어도 즉시 전력을 재분배 임무 지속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연속 교전에 대비한 액체 냉각 채널이 그래핀 라이닝으로 마감되어 높은 열 전도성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레이저 무기는 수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도 강력한 집속 에너지를 전달해 금속 표면을 관통하거나 소형 표적을 순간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실험 환경에서 고도 고정 표적을 3초 이내에 중화하는 능력을 보였고, 폭발성 잔해를 발생시키지 않아 2차 피해를 줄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빔 파장은 대기 산란을 최소화하는 주파수 대역으로 최적화되어 습기나 먼지, 연무가 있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은 기존의 지향성 에너지 무기 프로토타입보다 크게 향상되어 동일 출력 대비 소모 전력이 적고 탄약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사실상 연속 발사가 가능합니다. 전원이 유지되는 한.
추적 시스템은 레이더 적외선 광학 센서를 결합해 다중 표적을 동시 교전할 수 있고, 반응 속도는 기존 대공대 UAV 체계 대비 월등히 빠릅니다. 특히 국가 통합 방공망과의 연동이 가능해 원격 운용 및 미사일 방어 체계와의 협조 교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안전 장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다중 안전 계층을 설계했습니다. 과열이나 전력 변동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쿨다운 모드로 진입하고 초과 에너지는 차폐된 방열기구로 우회 분산됩니다. 빔 경로는 중복 센서를 통해 지속 모니터링되어 아군 또는 민간 지역으로의 오발사를 방지하며 전자기 차폐가 적용되어 장시간 운용 시 조작자와 주변 장비가 방사선 노출로부터 보호됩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도 인간의 최종 승인 없이 교전 불가능한 Human in the Loop, Human in the Loop 설계가 적용되어 자동 식별 후에도 운영자의 인증을 필요로 합니다. 사이버 보안은 다층 암호화와 별도의 물리적 인증 토큰으로 보호되어 원격 해킹 위험을 낮췄습니다. 차량 탑재형의 경우 승무원 공간은 충격 흡수 복합 장갑으로 둘러싸여 장시간 운용 시에도 피로도를 줄이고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차별화 포인트, 즉 이 무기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탄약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물리적 탄약을 보급 관리할 필요가 없어 물류 비용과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둘째, 작전의 은밀성입니다. 레이저는 발사음이 없고 시각적 흔적이 거의 없어 초기의 위협을 제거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셋째, 정밀성입니다. 장거리에서도 센티미터 단위의 pinpoint 타격이 가능해 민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환경적 이점입니다. 기존 탄두 기반 무기들이 남기는 잔해, 화학물질, 폭발 위험이 없으므로 지속 가능한 방어 수단으로 평가됩니다. 다섯째, 모듈화와 확장성입니다. 동일한 코어 기술을 소형 휴대용 방어장비, 해군용 대함 방어 시스템, 항공 플랫폼 등에 적용 가능해 통합 레이저 방어 네트워크 구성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AI 통합을 통해 하드웨어 교체 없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어 미래 지향적입니다. 가격 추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구체적 수치는 기밀이지만 방산 애널리스트들의 공개 추정을 종합하면 플랫폼 통합 옵션에 따라 한 기당 대략 3,500만 달러에서 4,500만 달러 사이로 평가됩니다. 초기 도입 비용은 높아 보일 수 있으나 운영 비용을 비교하면 경제성이 돋보입니다. 대체로 요격 미사일 한 발당 수십만 달러가 소요되는 반면 레이저 교전은 전력 소모만큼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큰 비용 절감 효과가 예상됩니다. 또한 수출이 활성화될 경우 한국 방산 산업에 상당한 수익과 기술 확산 효과를 가져다줄 가능성이 큽니다. 끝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전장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기술적 선언입니다. 청정하고 정밀하며 지능적인 방식으로 위협을 억제하는 이 시스템은 전통적 폭발 무기에 대한 윤리적 환경적 대안을 제시합니다.
한국이 자체 기술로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 배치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방위 산업의 자주화와 기술 경쟁력의 상승을 의미합니다. 물론 기술적 윤리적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극한 기상 조건에서의 성능 보장, 국제법적 규제와 사용 규범, 그리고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한 지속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이저 무기는 미래 방어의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기술적 세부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첨단 무기 리뷰와 기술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